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AMD 라데온 그래픽카드가 왜 상대적으로 열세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물론 현재 알엑스 오칠공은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나서 경쟁사의 low-end 라인업을 씹어먹고 있지만 하이엔드는 그렇지 못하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은 이 반도체 분야는 알앤디, 연구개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물론 AMD나 엔비디아나 직접 반도체 공정을 개발하진 않기 때문에 알앤디 비용이 얼마 안 들 것 같지만 실제로는 꽤 어마어마하게 듭니다. 엔비디아의 경우 이천십팔 년 기준 약 육억 달러, 한국 돈으로는 칠천억에 가까운 돈을 연구개발 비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반면 AMD는 삼억 육천 달러 정도로 엔비디아의 절반 정도에 불과합니다. 물론 AMD의 경우에는 씨피유 연구개발 비용까지 포함된 금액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셔야 할 점은 AMD는 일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적자인 회사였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사 분기까지 무려 육 년 동안 적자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라이젠 씨피유가 등장하고 나서 그때부터 숨통이 좀 트인 거죠. 물론 이 적자인 상황 속에서도 AMD는 계속해서 연구개발을 진행해 왔습니다. AMD 그래픽카드 사업에 있어서 가장 큰 변화는 콘솔에 납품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현재 엑스박스와 플레이스테이션 이 두 콘솔 모두 커스터마이징된 라데온 그래픽카드가 들어가고 있고, 이 콘솔 납품이 그래픽카드 사업 수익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뭐 아무튼 계속 개발하려면 이게 필요한데 이게 없으니까 개발이 힘들어진 거죠. 이제 기술적인 요소로 한번 들어가 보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폴라리스 아키텍쳐, 베가 아키텍처의 다른 이름은 GCN 아키텍처입니다. 이름만 다를 뿐 사실은 같은 아키텍쳐 기반입니다. 아키텍처가 뭐냐면 쉽게 생각해서 빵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빵을 구우려면 빵 틀이 있어야겠죠? 근데 틀 안에 뭐를 넣든 결국은 빵 틀이 모양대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세대가 지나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개선하고 있지만 그래도 새로운 아키텍처, 새로운 빵틀을 만드는 것보다는 성능 향상이 미미하겠죠. 그런데 이 GCN 아키텍처는 에이치디 칠천 번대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에이치디 칠구칠공이라고 엔비디아와 마지막으로 동등하게 붙었던 그런 시기인데요. 이때가 일 세대 GCN 아키텍처고 지금 새로 발표된 라데온 세븐이 오 세대 GCN 아키텍처입니다. 아키텍처 자체를 바꿀 알앤디 예산이 없으니까 계속 계속 개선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천십일 년에 만든 아키텍처를 칠, 팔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쓰고 있는 겁니다. 베가에 와서는 많은 개선이 있었지만 그래도 지씨엔이 태생적인 한계는 여전합니다. 예를 들어 일 씨유는 육십사 개의 스트림 프로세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이젠 파이브 이천사백 지 같은 씨피유를 보면 십일 씨유 이런 식으로 적혀있죠. 십일 곱하기 육십사 하면 칠백사죠. 그래서 라이젠 파이브 이천사백 지 내장 그래픽은 칠백사 개의 스트림 프로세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데온 세븐의 경우 육십 씨유니까 육십 곱하기 육십사 하면 삼천팔백사십 개의 스트림 프로세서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이 스트림 프로세서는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의 쿠다 코어와 유사한 개념입니다. 우선 일 씨유는 육십사 개의 스트림 프로세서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 있고요. 또 텍스처 압축 기술이 비효율적이어서 메모리 대역폭이 커야지만 제 성능을 보여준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엔비디아 그래픽카드에 들어간 지디디알식스 메모리와 라데온 그래픽카드에 들어간 에이치비엠투 메모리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여쭤보셨는데요. 십일 기가바이트 지디디알식스 메모리를 사용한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 경우에는 메모리 버스가 삼백오십이 비트입니다. 하지만 십육 기가바이트 에이치비엠투 메모리가 들어간 라데온 세븐의 경우에는 메모리 버스가 사천구십육 비트죠. 메모리 버스 대역폭은 지피유와 브이램이 통신 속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GCN 아키텍처의 경우에는 이 통신 속도가 커야지 성능이 더 잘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하지만 AMD도 이런 사실을 다 알고 있고 이를 개선하기 위해 소프트웨어를 계속해서 최적화하고 있죠. 때문에 라데온 그래픽카드는 성장형 그래픽카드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에이치디 칠구칠공은 출시 당시에는 지티엑스 일공오공보다 못한 성능이었지만 지금은 무려 일공오공 티아이와 일공육공 사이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능 향상폭으로만 따지면 드라이버 업데이트로 성능이 육십 퍼센트나 오른 거죠. 어쨌든 이 GCN 아키텍처를 벗어나는 그래픽카드가 바로 나비 그래픽카드, 나비 아키텍처인데요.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을 법한 인물인 라자 코두리가 지휘하고 설계까지 모두 끝내고 간 제품입니다. 지금은 인텔 외장 그래픽 부서로 이직했는데요. 때문에 현재 인텔 그래픽카드 프로토타입에도 이 지씨엔의 향기를 조금 느껴볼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거는 다음 영상에서 더 상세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시 봅시다.